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8절에서 25절 말씀을 통해서 영적 성숙에 이르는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고난을 이기는 산 소망, 베드로전서 강해 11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은 우리의 영혼의 몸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 영혼의 몸을 통해서 영원한 천국에 우리 영혼이 살아갈 그 몸을 이 땅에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 땅에서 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라고 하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가장 첫 번째는 복음 증거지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음 증거는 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보내주신 이유와 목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늘 복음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 자라나는 것입니다. 천국의 몸을 만드는 것이죠. 천국 영혼이 천국에 살아갈 그 몸을 이 땅에서 만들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서 우리 천국에 합당한 모습으로 날마다 성숙하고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성숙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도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교회를 주셨죠. 교회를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자라날 수 있도록, 또 영적 리더를 통해서 우리가 훈련받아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귀한 교회, 그 장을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도구는 바로 하나님께서 고난의 학교라는 그 학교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욥기 5장 7절을 말씀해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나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아멘. 사람은 고생을 위해서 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인생은 고해다, 고통의 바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왜 고통이냐라는 것입니다. 왜 이 땅에서 그런 고통이 있고 고생이 있고 또 고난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큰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학교를 통해서 나의 영혼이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잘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혼이 자라나고 성숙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영혼의 성숙과 성장은 곧 천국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행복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은 순간이죠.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진짜 살집은 영원한 천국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 또한 이 땅이 아닌 것입니다. 이 땅은 잠시 잠깐이지요. 그래서 영원한 시간으로 보면 찰나라는 눈 깜짝할 사이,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고 성공했다고 할지라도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티끌만도 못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영혼을 보시는 분이지 순간 찰나를 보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찰나의 고통, 찰나의 이 고난을 통해서 영혼을 살아갈 수 있다면, 영혼을 주님과 함께 영혼을 왕노릇하면서 살 수 있다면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선택의 결과 아닙니까? 우리의 선택은 영혼, 천국인 것입니다. 천국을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올 때, 또 고통이 올 때, 아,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을 만드시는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더욱더 죄악들을 끊어내고 또 말씀대로 성경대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고난을 당하는 또 고통을 당하는 우리의 바른 태도일 줄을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그리스도의 백성은 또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뤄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로마서 8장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 인생에 고난도 있고 고통도 있습니다. 좋은 일도 있고 또 뭐 행복한 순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선을 이뤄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곧 우리가 성장 성숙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가 변해가는 그런 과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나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이 있습니까? 또 고통이 찾아옵니까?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 내가 이 기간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취하고 또 어떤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그 길로 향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고난, 고통은 다 같은 고난, 고통이 아닙니다. 성경은 세 가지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우리가 뚜렷한 이유 없이 당하는 어떤 고난이죠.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한순간에 잃게 된다는 것, 또 어떤 큰 사고를 통해서 인생이 갑자기 바뀐다든가, 우리가 생각하기에 머리로 생각해서는 도전이 이해가 안 되는 고난들이 있고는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라고 아무리 기도를 해도 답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잘못했나? 라고 생각해도 또 그렇게 잘못한 일도 사실은 없고요. 갑자기 큰 느닷없이 찾아오는 그런 고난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답은 사실은 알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천국에 가면 물론 다 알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땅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생각하고 또 기도해도 답을 찾을 수 없는 고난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근데 분명한 것은 뭐예요? 그 이유는 알지 못해도 방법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이것이 방법입니다. 우리가 근데 여러 가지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답이 뭐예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이 당시의 상황을 보면 이스라엘이 한순간에 나라를 잃었습니다. 물론 전체적인 이 성경을 보면 우리는 그것을 알 수가 있죠. 이미 다 지나간 일이고, 또 전체적인 어떤 맥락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우상숭배하고 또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고 그런 일들을 통해서 이제 그들이 나라를 잃게 되고 또 어떤 큰 환난을 당하는 그런 일들을 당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냥 읽으니까 아는 것이죠. 근데 그 당시 때 사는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죠. 왜 나에게 이런 나라를 잃는 슬픔이 있었고 또 가족을 잃기도 하고 또 나에게 갑자기 유배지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이런 일들이 있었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근데 하나님은 그 답을 주셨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그 이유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이유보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구나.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여호와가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모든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이 있을 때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응답하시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보여주시고 또 그 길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당하는 고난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잘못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음주운전을 하지 않습니까? 음주운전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걸리죠. 걸려서 어떻게 됩니까? 면허가 취소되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막 이제 감옥에 가기도 하고 벌금을 물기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것도 고난 아닙니까? 큰 고난이죠. 근데 그걸 놓고 하나님 앞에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한다면 뭐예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가 음주운전 했으니까 그런 거야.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건 당연히 받아야 될 고난이야. 이렇게 합니다. 누군가를 해하고 도둑질을 하고 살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감옥에 가서 뭐 무기징역을 당한다든가 또 뭐 몇 년 형을 산다든가 그런 형을 살지요. 그럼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하면 네가 그렇게 도둑질하고 살인했으니까 당하는 고난이야 라는 것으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하면 그만큼의 또 응당한 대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있고 그래서 법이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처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놓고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냐라고 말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잘못했으니까 당하는 마땅한 고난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 말씀 보니까 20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 죄가 있어서 매를 맞고 참아도 그게 뭐 어떤 상이 있는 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고난이 올 때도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회개해야 될 일이죠. 반성해야 될 일이죠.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죽여주세요. 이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 고난입니다. 이 고난이 성경에 보니까 부당하게 당하는 고난이다. 그러니까 예전 성경에 보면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이다라는 거예요. 어떤 고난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 선한 일을 행합니다. 또 복음도 증거합니다. 또 바른 길로 가려고 천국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또 오늘 이 주일날 주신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그것을 적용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그 이유로 고난이 찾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고난이 다 사라집니까? 예수님 바로 믿으면 고난은 다 사라지고 좋은 일만 항상 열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 그 자체만으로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예배드리는 이유만으로 물질적인 손해가 찾아오기도 하고요. 또 어떤 핍박이 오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어떤 가정에서는 예배 나간다는 이유만으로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폭행이 또 폭언이 있는 가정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당하는 고난, 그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참는 것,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 고난을 견디는 것, 이것이 바로 성숙에 이르는 고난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무엇입니까? 고난의 유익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셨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면서 잘못을 해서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잘못을 하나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죄를 하나도 짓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핍박하고 욕하고 그리고 또 그걸 잡기 위해서 결국엔 잡아서 매를 때리고 채찍을 때리고 십자가 달려 죽기까지 하는 그런 고난을 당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고난이 예수님께서 당하신 바로 그 애매한 고난.
부당한 고난, 그 고난입니다. 근데 그 고난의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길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고 또 예수님에 이르는 성숙에 이르는 그 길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베드로 이 사도가 사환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환이 누구입니까? 바로 노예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노예들에겐 이 고난이 그냥 따라오는 것이죠. 가만히 있어도 고난인 것입니다. 또한 이 사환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고난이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그 믿음만큼의 고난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주인들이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하죠. 너 왜 이렇게 게으르냐? 너 게을러서 왜 주일날 예배를 나가는 것이냐? 그러면서 핍박을 하는 것이죠. 또 이 사사로운 일로 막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더 핍박을 하는 것이죠. 근데 그 사환들에게 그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 시작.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아멘. 그 주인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주인들이 날 핍박하니까 내가 대항해서 싸워서 내가 반드시 신앙을 쟁취하겠어 라고 하지 말고 그 주인들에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왜 순종합니까? 우리가 전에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위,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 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아, 저 사람이 나한테 공격하니까 나도 그 사람에 대해서 맞대서 싸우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삶을 살라는 것이 오늘 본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또한요, 나에게 잘해주는 또 주인이 있지 않습니까? 아주 착한 주인이 또 있을 겁니다. 예배 나가면 그래 예배 나가라. 나도 예수님 믿는다. 그래 예수님 잘 믿자. 그러면서 종들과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주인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주인도 있겠죠. 까다로운 주인도 또 있을 겁니다. 예배 나가는 이유만으로 아주 못살게 굴고 막 그렇게 막 쪼아대는 그런 주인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에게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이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순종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9절 말씀 보니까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아름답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부당하게 고난을 당할 때 어떻게 당합니까? 아, 그래 내가 참자. 그래도 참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고 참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래도 제 마음 아시죠? 제 모습 아시죠? 하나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마음 아시죠? 말씀대로 행하는 그 모습 아시죠? 그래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시죠?
주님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그것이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셨죠. 이 아름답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 어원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길이 천국 가는 길이고 내가 성숙하는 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 은혜 하나로 나는 충분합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이라는 거예요. 고난의 가장 큰 유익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충분해질 수 있다. 예수님으로 충만해질 수 있다. 이거면 되는 것 아닙니까? 고난이 있기 전에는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내가 붙들 것이 많죠. 돈도 붙들고 사람도 붙들고 바라볼 것이 여러 가지가 많죠. 또 내 어떤 노력도 붙들고 또 나의 모습 스펙도 붙들고 여러 가지 붙들어야 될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오면 다른 것이 다 사라집니다. 예수님만 있습니다. 예수님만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가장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만 붙드는 것. 예수님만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 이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오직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만 붙들어서 예수님만으로 충만해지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으로 충분해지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소망이 오직 예수님이고 소망이 오직 천국인 사람, 그 사람이 천국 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을 믿습니다. 만약에 우리 고난을 당할 때도 그 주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주님을 붙들지 않으면 고난 가운데 우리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원망이죠. 불평이죠. 짜증이죠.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인 것입니다. 또한 복수심에 불타서 내가 언젠가 내가 힘을 키워서 저 사장 내가 죽여버릴 거야. 내가 그 위에 올라가서 내가 밟아버릴 거야. 이런 복수심만 불탄다라고 하면 이 고난은 정말 오히려 독이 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면서 그것을 참고 기도하고 인내하고 오직 내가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이 고난이 있을 때 사람들이 볼 때는 그 사람을 바라보면 아, 고난 가운데 너무 힘들겠다라고 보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겠죠? 아무리 정말 죽을 것 같은 고난인데, 세상 다 무너지는 고난인데, 세상 사람들이 보면 정말 너 끝났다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기쁜 거예요. 참 희한하죠. 주님만 계시면 그것이 곧 천국인 거예요. 아니, 세상 물질 다 준다고 해도 그 주님과 바꿀 수 없는 겁니다. 다시 세상의 행복까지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아니요, 괜찮습니다. 난 주님만 계시면 됩니다. 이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주님을 모신 사람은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천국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 초간이나 상간이나 그 어디든지 그것이 곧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것이 다 있어도, 세상 모든 명예, 모든 물질, 모든 지위가 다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것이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스미디어를 통해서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다 가진 것 같은데 어느 한순간에선가 마약 중독이 되고 어느 한순간에선가 자살해서 목숨을 끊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 계시면 되고 하나님 안 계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 그 한 분 붙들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가 나가는 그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우리가 애매히 당하는 고난, 부당히 당하는 고난 가운데 주님 바라보세요. 주님만 우리가 모셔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곳이 곧 천국이 됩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 그 고난이 해결되든 고난이 또 해결되지 않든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있거나 없거나 부자 되거나 뭐 가난하거나 크게 상관이 없이 주님만으로 충분하면 그 사람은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 가난하거나 또 부자가 되거나 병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다. 주님만으로 충분하면 내가 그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 그 주님을 붙들고 주님만으로 충만해지는 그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참 놀라운 것은 우리가 환난을 당하잖아요. 애매하게 고난을 당하고 부당한 고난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나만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참 놀라운 것은 우리 주님도 나와 함께 그 고난을 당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알면은 고난 가운데 낙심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63장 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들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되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아멘. 환난 날에 동참하신다. 또 구원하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느 종교가 신이 인간이 고난당하는데 동참하고 함께하는 그 고난에 함께하는 그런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오직 기독교. 이 주님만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고난에 동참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길이었습니다. 그 고난의 길이 바로 예수님의 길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21절, 오늘 본 말씀 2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그 고난의 가장 큰 시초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당하셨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그 자체가 고난 아닙니까?
여자의 자궁을 통해서 태어나신 것, 그것이 고난이 아닙니까? 또 이 땅에 태어났으면 왕노릇하고 잘 먹고 잘 살으셔야 되는데 그렇게 사시지 않으셨잖아요. 가장 가난하게 사시고 핍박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처참하게 죽으시는 가장 큰 고난을 당하셨지 않습니까? 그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시기 원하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갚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예수님인 것입니다. 또 그 예수님께서 뿐만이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너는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길이지요. 예수님의 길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부인과 또 십자가, 그 길이 곧 주님을 따르는 길, 고난의 길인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천국의 모습으로, 또 우리가 천국에 합당한 모습으로 바뀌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 성숙의 길인 줄 믿습니다. 또 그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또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22절에서 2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난이고 이 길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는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입에는 거짓도 없으셨다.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니라 또 13절 보니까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않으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않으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셨다. 주님만 바라봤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부당하게 당하는 고난을 통해서 가져야 될 그 태도인 것입니다. 그 주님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을 통해서 25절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 안에 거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모든 이 고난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이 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고난 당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우리가 이유 없이 당하는 고난도 마찬가지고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도 마찬가지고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고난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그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죠. 또 애매하게 고난을 당하는 이 고난 가운데 우리가 그 주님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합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삶, 그 삶을 살아갈 때 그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천국 바라보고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